여러분 안녕하세요. 염소 보러 왔습니다. 도시에서 염소 보러 왔습니다. 도시입니다. 도시. 뭐 공단지대 염소를 키우고 있어서 왔습니다. 자, 염소 보러 왔습니다. 어디가 있다는 거야, 근데 염소가? 아, <laughs> 저 닭장 속에 들었다는 얘기구나. 야, 얘 참, 제가 구제역을 막 마치러 우리가 한번 처음 가봤거든요. 근데 이 닭장 속에 염소들을 기르시더라고. 근데 이건 어떻게 가는 거야? 어떻게 가서 밥을 주는 거야, 도대체? 아야야야, 멍멍아, 이 속에 있다는 거야? 어, 있다. <laughs> 아직 몰랐구만. 아, 개를 일하고 옆에다가. 어이, 어떻게 밥을 주고 있는데 염소가 임신을 안 하고 아직 몰랐네. 염소가 어려. 봐봐요, 여러분. 얘가 임신 안 한다고 난리야, 주인이. 애미 새끼. 잘 안 잡히네. 봐봐, 아직 어리구만. 아직 몰랐어, 얘 임신하려면. 밥 주라고? 얘가 임신 안 한다고. 앞으로 3개월은 있어야 임신하겠다. 3개월, 4개월. 근데 뭘 먹였길래 이렇게 이 모양인 거야? 이게. 근데 뭘 먹이는 거야 도대체? 아이, 순놈은 엄청 커본다고 하는데 거짓말 땡땡 치고. 어메, 순놈도 <laughs> 나 참나 미치겠다. 아니, 절 보고 순놈이 엄청 크대요. 아, 한 25kg나 나가겠네. 왜들 그러시지? 이게 문제라고. 자기 염소들은 다 좋다게 보니까 이게 문제라고. 암컷은 한 20kg, 15kg, 수컷은 많이 나가야 30kg, 30kg도 안 나가겠습니다. 25kg 나가겠습니다. 얘네들이 엄청 크다고 막 수컷은 어마어마하게 커불고 암컷은 안 자라고 있고. 아, 얘네들이 임신을 안 한대. 아직 몰랐구만, 임신 안 하면. 아이, 진짜. 차라리 개가 더 크네, 이 발바리가. 너무한 거 아닙니까 진짜. 이 공부를 하고 그러니까 염소를 길러야지. 공부를 안 하고 염소를 기르니까 이런 사태가 발생하지. 그리고 맨 풀찌꺼기만 주고만, 나무에다가 나무 찌꺼기에다가 풀찌꺼기만 주니 애기들이 큽니까? 아, 진짜. 물은 이 산속에 물이 있나? 뭐 물도 안 주고만 보니까 물도 조금 주고 보면. 근데 진짜 한심하네 진짜. 아, 진짜 이 산속에서 두 마리. 아, 진짜 이러지 말자니까. 아유, 죽겠네 그냥.
아니, 좋은 염소를 저렇게 만들어 놨어. 사료를 안 먹이니까 그러고. 사료를 먹여야지. 아, 놀랍습니다. 신성이었습니다.